안녕하세요. 늙은도령 실현지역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최근에 깨닫게 된 하나의 사실이 있어요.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성공하고 살아남는 법에 관한 것인데, 지난 이틀 동안 막 힘들고 어제 하루 동안은 계속해서 유튜브에 있는 것들만 보다가 운이 좋게 잠이 들었고, 또 운이 좋게 몇 시간 이상을 잤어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늦게 일어났고 유튜브도 늦게 시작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오래간만에 스포츠를 끊임없이 봤어요. 중요한 경기를 하는데 중계는 실시간으로 안 되고 대부분 녹화 중계로만 볼 수가 있는 세상이 돼버려서 실시간의 감동은 별로 없지만 그래도 어떤 일이 있었나 정도만 확인하기 위한 것이 돼버렸죠. 그래서 이렇게 보다가 보니까 처음에는 재방송하는 여고자 골프를 보다가 좀 이따 옆으로 돌려보니까 라이브도 또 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라이브 보다가 농구로 예고편 같은 게 뜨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또 어디야 하고 돌려봤더니 이번에는 농구를 하고 있는데 4쿼터 거의 끝나가더라고요. 그거를 보는데 끝나고 다음 더블 헤더가 있대요. 그래서 더블 헤더 했더니 방송을 연속해서 보여준다 그래서 더블 헤더라고 줬더라고요. 수염 많이 기른 애가 휴스턴에 있다가 간 애가 누구죠? 그놈이 이적한 팀이 앞에서 했었는데 그 팀이 오늘 경기에서 덴버한테 이겼어요. 이겼는데 그 친구는 부상으로 여전히 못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 팀은 정말 강팀이구나 이제 이렇게 생각하고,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제일 좋아하던 팀에서 그 팀으로 이적한 선수가 또 하나 있었는데 그 선수도 거의 못 봤어요. 케빈 그란트인가? 그란트 선수도 안 나왔어요. 그런데도 이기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 기본 멤버가 탄탄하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자막이 흐르는 걸 봤더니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즈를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선수가 커리다 보니까, 근데 초반엔 커리가 잘 못하더라고요. 그리고 1쿼터에 상대방의 주전 중 한 명이 발목이 다쳐서 물러났어요. 그래서 못 뛰었어요, 그 다음부터. 그리고 좀 있다가 커리도 못 뛰게 됐어요. 근데 커리는 막 이것저것 만져보고 라커룸 갔다 오고 거기 가서 오줌 누고 왔는지 좀 뛸 수 있었나 봐요. 그래서 뛰었어요. 그리고 이 악물고 뛰더라고요. 보통 커리가 이를 많이 악물기 때문에 마우스피스를 많이 껴요. 그래서 뛸 때는 마우스피스를 이렇게 꽉 물지만 보통 서 있거나 움직이지 않을 때는 마우스피스를 내놓기도 하고 그래요. 그럴 때마다 코로나19 균이 막 이렇게 퍼떨어지고 막 그러는 경우도 있겠지요. 그런데 커리가 1쿼터는 제대로 못하고요. 상대편의 그 유럽의 키 큰 애한테 밀리더니 2쿼터부터 이제 커리가 폭발하는 거예요. 막 어마어마하게 잘했어요. 거의 매경기 30점 이상을 놓고 막 51점도 기록한 경기도 있고 막 이래가지고 정말로 현존하는 최고 슈퍼스타로서의 한 명으로서 그 능력을 보여줬었어요. 개빈 그란트도 그 정도 실력이 되는 선수고, 그 제임스도 그 왕소리 듣는 제임스도 그렇지만 커리도 왕소리 듣거든요. 특히 3점 슛은 역사상 최고예요. 그러니까 앨런이나 이런 애들, 아이버슨 이런 애들도 못 당하고 우리나라 이충이나 이런 선수도 당할 수 없을 정도로 뭐 어마어마한 선수였거든요. 그래서 3선수를 좋아해요. 옛날에는 문경은 좋아했듯이. 그래서 이제 반대 커리가 정말로 무슨 커리를 먹었는지 완전히 열불이 나서 쏴야 되는데 거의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커리가 또 30점을 넘겼어요. 30점 기록이 전 경기인가 그 전 경기에서 깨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록을 이어가기 위한 것으로 이렇게 부상 위험이 있는데 뛴 것 같지는 않고요. 아무튼 그 선수로서의 그 용맹성을 보여주기 위함인지 뛰었어요. 그래서 그 기록을 커리가 세웠습니다. 아, 그런 거 보면서 저런 사람 그렇게 해야지 성공을 하는구나 하는 걸 새삼 깨달았게 됐어요. 요즘 세상에선 거의 못 봤고 저도 최근에는 그런 걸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좀 감동이 좀 컸어요. 그리고 나서 인터넷인가 유튜브인가를 뒤지다 보니까 김광현이 대단히 잘했더라고요. 그래서 아, 역시 돌아오나 보다. 등판이 그 부상에서 벗어나니까 이제 유연해졌나 보다. 근데 폼은 여전히 유연하지 않고 대단히 와일드한데 오늘은 6회까지 안타도 몇 개 안 맞고요. 홈런 하나 맞았지만 승리 투수가 됐어요. 삼진도 막 6개인가 7개 잡고, 김광현이 한창 전성시절에 류현진하고 결코 뒤처지지 않을 만큼 잘 던졌어요. 예전에도 그랬거든요. 김광현은 일본 킬러였어요. 그래서 일본 국가대표팀하고 붙으면 김광현이 던져서 거의 이겼어요. 거의 완봉승이나 비슷한 거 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제일 잘하는 애는 류현진이었는데 일본전에서는 김광현이 더 잘했어요. 류현진은 전체 1등이고 김광현은 일본전 1등이에요. 그래서 어느 게 1등인지는 정확하게 비교할 수가 없죠. 서로 다른 데서 잘하니까. 그것까지 보고 이제 오늘 볼 거 다 봤으니까 오늘 끝났구나 하고 잠자는 약을 먹고 잘라고 했는데 시간을 보니까 그제서야 뭐 한 2시인가 3시 밖에 안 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때 잘 수야 없지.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일어나 앉게 됐어요. 여기 앉아서 TV는 켜놓은 상태예요. 키움을 좋아하니까. 근데 키움이 3대 0으로 이기고는 있어요. 왜 이기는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보면서 딴 생각만 해가지고 기억이 안 납니다. 근데 바로 이것, 방금 제가 말한 게 유튜브에서의 성공 방정식이라더라고요. 자기가 한 말을 잊어라, 뒤집어라, 막 해라, 거짓말이고 뭐건 막 해라, 그리고 안면 깔고 모른 척 해라. 그러면 성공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그냥 안면 까고 몰수하고 그냥 마음대로 할 생각이에요. 물론 어머님이 용납하지는 않으시겠지만 가서 또 빌어야죠 뭐. 그래서 어머님한테 바치는 시 한 편을 썼어요. 불효도 이런 불효가 없지만 그 외에는 방법이 없을 것 같아서 제 마음을 그렇게라도 전해보고자 합니다. 아, 이게 눈물부터 나오면 안 되는데. 동작동 국립묘지에 가면 한 사람이 있다. 언제나 내 편에 서 있었던 단 한 사람. 몇 분, 어쩌면 며칠 늦춰진 죽음에 대한 본원적 공포에 가뜩이나 푹 들어간 두 눈을 있는 힘을 다해 깜빡이지 않은 채 한없이 동그란 회색빛 검은 시선으로 나를 놓아주지 않았던 분. 아무런 말도 없는 몇 분 동안 조금 앞에 있는 죽음과 바로 뒤에 있던 삶이 두려움에서 공포로, 떠남과 붙들 수 없음으로 요동치던 그때, 창밖으로는 요란한 불길과 날카로운 경고음이 연거폐기하는 작은 공간에서 몸부림쳤다. 더 이상 부를 수 없는 이름, 양자요동처럼 떨고 있는 사람, 떠남은 광속으로 다가와선 영원히 엉킨 시선에 느릿느릿 부딪혀 하나의 점, 하나의 선, 하나의 파편, 하나의 습기, 하나의 눈물로 차올라선 세상 첫날의 파편처럼, 세상 끝날의 연기처럼 시간이 바람에 채여 뚝뚝 떨어진다. 동작동 국립묘지에 가면 한 사람이 있다. 언제나 내 편에 서 있었던 단 한 사람. 사랑을 가르쳐준 단 한 사람. 자신의 멍에는 놔두고 내 멍에만 보듬어준 단 한 사람. 모든 걸 용서하라고 말하던 그 사람. 네, 감사합니다.